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지초코입니다. 이번에 할 것은 황도 있잖아요. 황도 토핑 만들기 할 건데 제가 일단 만들어 봤어요. 한번 이게 방금 막 만든 건데 전 풀점을 이용해서 만들 거고요. 저는 줄리유님 그 토핑 소개 옛날부터 봤는데 그때도 계속 하고 싶었는데 계속 못했어요. 근데 이번 기회에 그냥 한번 해보려고 그러고요. 뭐 토핑할 점토도 충분히 있고 그래서 할 거고요. 네, 세 가지 색깔 물감을 준비해 주셨어요, 저는. 네, 이거는 다홍 색깔 물감, 이거는 연주황색, 이거는 주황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을 준비해 주었고요. 손을 닦아줄 물티슈, 그리고 풀점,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일단 이렇게 다섯 쪼가리를 만들어 봤어요. 이 뒤에 있는 건 옥수수 토핑하고 계란 토핑이에요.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풀점이 원래 처음에 목공풀 같은 찐덕찐덕거리는 게 많이 있어서 이게 좀 많이 손에 늘러붙어요. 근데 이걸 한번 만지고 나서 손을 씻고 다시 한번 만지면 이렇게 안 붙거든요. 저 항상 그렇게 풀점을 써요. 네, 어쨌든 여기다가 처음에는 연주황 색깔을 넣어주세요. 연주황색. 제가 색깔을 보려고 이렇게 딱 열었는데 여기 주황 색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뭔가 황도 토핑할 때 괜찮겠다 해가지고 어이씨. 네, 일단 이렇게 살구 색깔을 넣고, 아, 연주황 색깔을 넣고 이렇게 섞어주겠습니다. 저는 핸드폰에 멈추는 기능이 없어서 네, 그냥 해야 되고요. 밖에 시끄러우시면은 죄송합니다. 지금 밤이라, 아니, 지금 TV를 틀어놓고 있는 관계로 주말이기 때문에 지금. 네, 이렇게 해주신 뒤 손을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세요. 아무래도 연주황 색깔이 묻었으니 좀 한 번은 닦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손에 좀 색깔이 물들어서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제가 그런 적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팁 아닌 것 같은 팁? 네, 어쨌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주황 색깔. 주황 색깔 안 나와요. 그래서 이쑤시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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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는 좀 조금 해줄 거예요. 이상하게 주황 색깔만 안 나오더라고요.
자, 일단 이렇게 해주신 다음 얘를 또 섞어주세요. 저는 거의 섞을 때 이렇게 세 손가락만 쓰는 것 같아요. 제 손이 못생겼지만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 지금 뭐 먹고 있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섞었는데도 색깔이 부족하잖아요. 아직 이거 되려면 한참 멀었잖아요. 풀점이라서 일부러 색깔을 진하게 해주었어요. 이거 색깔이 나중에 좀 투명 색깔로 바뀌는 성질 있잖아요, 풀점이. 그래서 조금 이렇게 해준 거고요. 네, 여기다가 이제 다홍 색깔. 다홍 색깔을 넣으면 색깔이 확 변하게 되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다홍 색깔을 놔주신 뒤 화면으로 볼 땐 지금 되게 진해요, 이게. 근데 실제로 보면 되게 연하거든요. 으악. 한 번 할 때마다 이렇게 돼서 손 씻으러 화장실 들락날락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색깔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러면은 이거랑 아직 색깔이 좀 많이 달라요. 이걸로 볼 땐, 이거 핸드폰으로 볼 땐 되게 지금 똑같아 보이는데 되게 달라요, 실제로 보면은. 자, 네, 다음 색깔을 조금 더 짜줬고요. 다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진 거 있으면 중간중간 이렇게 주워서. 풀점은 아까우니까 되도록이면 안 떨어뜨리는 게 좋아요. 풀점은 되도록이, 풀점 토핑 만든 건 되도록이면 안 버리는 것도 좋고요. 풀점 조금 들어있는데 막 4,900원이고. 진짜 알파 가서 깜짝 놀랐어요. 남대문 알파 본점에서만 이거 팔잖아요. 근데 이게 없어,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 5번은 고민했어요. 거기를 한 5번 정도 간 것 같은데 지금까지 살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가 이번에 가서 산 거거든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나머지도 동글동글하게. 네, 이거 동글동글하게 만드는 동안 잡소리 좀 할게요. 네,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번에 샀어요. 제가 지난번에 계속 갔을 때 거기서 제가 그냥 만지고 어떤 느낌인지 만지고 가격 물어보고 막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그냥 놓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혹시 풀점 내려놨냐고, 점토 내려놨냐고 막 그러고 묻는 거예요. 막 의심하는 거예요. 진짜 아무 짓도 안 하고 바로 놓고 내려왔는데, 그래서 짜증나가지고 내려놨다고 막 그러고, 그러니까 막 하도 요새 쪼물쪼물하고 그냥 가는 애들이 많아서 막 그러면서 눈치 주는 거예요. 짜증나가지고 안 살려고 하다가 너무 필요해가지고 동네에는 아예 파는 데가 없고 그래서 그냥 사게 되었고요. 네, 손가락이 벌써 주황 색깔로 물이 들기 시작했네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뾰롱.